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꿈꾸는 자본가의 성장 읽기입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오늘보다 더 멋진 내일을 만듭니다. 오늘은 그 자본주의라는 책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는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영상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 성장 읽기에 오시면 찾아보실 수 있고요. 오늘은 그 네 번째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를 해볼 것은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추천 물건은 많이 팔아야 하는 물건. 두 번째, 불완전 판매로 이루어지는 금융상품. 세 번째, 수익의 크기는 위험의 크기. 네 번째, 이순재 보험의 문제점. 다섯 번째, 파생상품이란 무엇인가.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물건은 많이 팔아야 하는 물건. 은행이건 증권사건 특정 상품에 대해서 많이 판매를 해야 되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고객들한테 아무래도 그 상품을 많이 권할 수밖에 없거든요. 갑자기 어떨 때는 카드를 가입하라 그러고, 어떤 때는 펀드를 가입하라 그러고, 어떨 때는 보험 상품을 가입하라 그럽니다. 은행 내부적으로 특정 기간 동안 이 상품을 많이 판매해야 된다는 할당이 떨어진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그 은행 같은 데 가서 아, 내 목돈이 있는데 돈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라고 하면은 아마 그 은행 직원이 여러분에게 그 금융 상품을 권할 겁니다. 그게 뭐 채권이 될 수도 있고 펀드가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상품 될 수도 있겠죠. 보험 상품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이게 정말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에게 꼭 필요해서 어, 이 상품을 권하는 물론 은행 직원도 있겠습니다만 어, 거의 대부분은 이제 은행에서 이 상품을 팔아야 된다라고 이제 지시가 내려온 상품인 경우가 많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참, 음, 뭐 쉽지 않은 문제인데 사실은 본인이 결국은 잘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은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게 정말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추천하는 것일까? 아니면은 본사에서 이 제품 팔으려고 하니까 나한테 권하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본인이 잘 알아보셔서 판단을 하셔야지, 전적으로 은행 직원이 금융 전문가니까 아, 믿고 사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너무 좀 순진한 생각일 수 있다.
어, 그 은행이나 그런 증권사의 영업행위에 넘어가는 걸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은행 직원들이 뭐 그렇게 비양심적으로 무조건적으로 자기가 팔아야 되는 물건들을 판매하진 않겠지만, 아무래도 본사에서 이런 압박이 있고 이런, 이런 것들이 실적으로 연결되다 보니까 어, 조금은 어, 주의 깊게 살펴보시는 건 필요하다라는 걸 이제 말씀드립니다. 불완전 판매로 이루어지는 금융상품. 내가 가입한 상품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서 그 상품을 가입했을 경우에는 완전 판매입니다. 고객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가입을 하는 거죠. 하지만 좋은 점이나 나쁜 점을 모르는 상태에서 가입하게 되는 것을 불완전 판매라고 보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안 좋은 점은 대충 넘어가고 좋은 점만 이야기를 하죠. 따라서 굉장히 좋은 상품이 나왔으니까 은행이 나를 위해서 추천해 주는구나 라고 생각하기 전에, 아, 지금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이 상품을 많이 팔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내가 원하는 상품인지 아닌지 판단을 해보고 자신이 원하는 상품일 때만 가입하는 것이 자신의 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게 금융상품 거래에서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경우입니다. 이 불완전 판매. 어, 가끔 뭐 뉴스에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들어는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불완전 판매라는 거는 내가 이 상품을 완전히 숙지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이 금융상품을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은행 직원이 혹은 증권사 직원이 이 금융상품의 뭔가 나쁜 점, 예를 들면은 원금 손실 가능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은 사람들이 가입을 안 할 것 같으니까 그런 것들을 싹 빼고, 아, 이것은 굉장히 높은 이자를 주는 상품입니다 라고 해서 팔아, 팔아버리는 거죠. 그렇게 이제 내가 그 금융상품을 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원금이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사기랑 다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판매를 불완전 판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뭐 은행이나 증권사에 가셔서 금융상품을 가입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뭐 펀드에 관심이 있어서 펀드를 가입하고 싶어요. 근데 저는 되게 보수적인 사람이라 원금 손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을 할 경우에 어, 진짜 원금 손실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원금이 지켜주는 그런 상품은 금리가 너무 낮아서 내가 이걸 굳이 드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판매가 잘 안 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증권사 직원이나 은행 직원들이 확률은 굉장히 낮은데 그래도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는, 뭐 원금 손실 가능성이 뭐 예를 들면은 코스피 지수가 향후 육 개월 안에 뭐 삼십 퍼센트가 하락할 경우에만 원금 손실이 발생한다. 뭐 이런 이제 상품들을 파는 거죠. 아, 그럼 앞으로 육 개월 안에 과연 코스피 지수가 삼십 퍼센트 빠질 수 있을까? 뭐 아무래도 확률이 낮겠죠. 이러니까 아, 원금 손실이 거의 없겠구나 하고 이제 가입을 하게 되는 거죠. 대부분 근데 이제 이런 상품들이 그냥 원금이 뭐 지켜진다는 것으로 판매된 경우도 많고, 이런 상품들이 뭐 지켜질 가능성이 높다는 이유로, 또 여러분들이 아마 가입을 하겠다고 결정하면은 형광펜이 칠해진 계약서를 받습니다. 그 형광펜이 칠해진 것은 뭐냐면은 중요한 부분, 예를 들어서 뭐 이거, 이 상품은 어떨 어떨 때 원금이 손실합니다. 이런 중요한 내용을 짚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사인을 해야 되는 곳에 형광펜을 칠해놓습니다. 은행 직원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복잡하고 긴 계약서를 다 읽지 않고서도 거기에만 사인을 하면은 상품이 판매될 수 있도록 그렇게 미리 칠해놓은 거죠. 편리하게 가입을 시키려고. 그래서 되게 어영부영 넘어가는 이런 식으로 판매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제 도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인데 배운 사람들도 많고 금융상품을 좀 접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근데 시골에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런 분들 뭐 펀드가 뭐요? 뭐 이러, 이러시는 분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은행 가서 아예 금리가 좀 높은 거 없나? 이러고 이제 가입을 하시거든요. 나는 이제 그 할머니는 이제 예금으로 이제 알고 가입을 했는데 알고 보니 펀드 상품 뭐 이런 거였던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의해서 소송이 일어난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소송을 통해서 돈을 찾으신 분들도 있고요, 실제로. 그래서 이 불완전 판매로 금융상품이 판매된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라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금융상품 가입할 때 항상 꼬치꼬치 캐 물어야 돼요. 정말 뭐 국가가 망해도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는 거냐, 증권사가 망해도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는 거냐, 이 정도로 물어서 정말 원금 손실 영인 걸 찾으시든지 아니면은 정확한 위험을 인지하시는 게 중-, 중요합니다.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 결국은 위험이 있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는 상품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게, 원금 손실이 백 퍼센트 보장되는 상품들은 진짜 은행 예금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금리가. <laughs> 그럼 뭐하러 펀드를 들어요? 그냥 은행 예금을 들지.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은 아마 상담을 받으시면 결국은 원금 손실 가능성이 적은 상품에 가입을 하게 되는 건데, 그 적다는 의미를 명확하게 좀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고 이제 상품을 구입을 하셔야지, 그냥 직, 증권사 직원이 알아서 해주겠지 하고서 그냥 상품 사, 샀다가는 나중에 큰일이 날 수 있습니다.
수익의 크기는 위험의 크기. 금융 소비자들이 반드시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높은 이자를 주는 곳에는 반드시 위험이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저축은행에서 이자를 많이 주는 것은 은행보다 더 쉽게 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자를 좀 더 주는 것입니다. 특정 상품이 이자가 많다는 것은 또 그만큼 실패할 확률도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점을 모른 채 이자가 많으면 좋은 상품이구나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금융상품 가입하실 때 아주 쉽게 위험의 정도를 파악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수익률입니다. 수익률의 크기가 위험의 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수익률이 십 퍼센트 주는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다? 이건 사기입니다. 이럴 수는 없어요. 모든 금융상품은 굉장한 금융공학자, 수학자들이 다 참여해가지고 이거의 위험도를 분석해서 금융상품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수익은 굉장히 큰데 위험은 정말 없는 거, 이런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난 잘 모르겠다, 금융상품 잘 모르겠다 이러시면은 그냥 아, 수익의 십 퍼센트면은 수익이 오 퍼센트인 것보다 위험도가 크겠구나, 아, 수익이 일 퍼센트면은 그만큼 안전성이 높겠구나 라고 이제 판단하셔야지, 뭐, 아, 안전성은 굉장히 높으면서 수익은 굉장히 또 높은 거, 더 높은 거 이런 거 찾으시면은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거 찾으실 때, 그런 거 자꾸 욕심내실 때 사기에 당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불완전 판매에 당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기억을 하세요. 아, 수익이 높으면 위험이 크겠구나. 수익이 크면 클수록 위험도 커진다라는 생각을 항상 늘 가지시고 금융상품을 쳐다보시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이게 좋은 상품인지 나쁜 상품인지, 어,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순, 이순재 보험의 문제점. 쉽게 가입할 수 있는 보험 상품은 온갖 문제점이 있습니다. 보장 내용이 적거나 아니면 굉장히 극단적인 경우에만, 즉 확률이 작은 경우에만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광고를 볼 때에도 이런 점들을 인식해야만 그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홈쇼핑 채널이라든지 케이블 채널에서 보험 상품에 대한 광고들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마치 뭐든지 다 보장이 되는 것처럼 이야기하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순재 보험이라는 거 있잖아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가입을 시켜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험 상품이라는 것이 건강해야 가입을 할 수 있고 그래야 제대로 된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아픈데도 가입할 수 있다고 하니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이 가입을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거꾸로 숨은 함정이 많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그 상품에 가입을 해서 내가 혜택을 볼 가능성이 작다는 거죠. 예를 들어 질병에 대한 보장은 되지 않고 사고로 죽어야지만 사망보험금이 나온다와 같은 한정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상품들은 보장 내용이 적거나 그게 아니면 굉장히 극단적인 경우, 확률이 작은 경우에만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꼭 인식하시고 광고들을 보셔야 합니다. 그 이순재 보험 아시죠? 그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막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보험을 딱 보시면 아마 이런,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어, 보험 하나 가입하려면은 뭐 나이 많으면 안 되고 질병 있으면 안 되고 이런데 어떻게 나이나 이런 질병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보험을 가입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아마 하시게 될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어, 실제로 이순재 보험 보시면은 이게 내가 아프면은 보험금을 지급하는 뭐 이런 실비보험이 아닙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누구나 가입할 수 있다는 그 보험은 여러분이 가입을 하시면은 여러분이 아플 때 혹은 여러분이 다쳤을 때 주는 보험금이 아니라 여러분이 죽었을 때 보험금을 지급하는 사망보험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 내가 아플 때 대비해서 보험을 들지, 나 죽으면 어차피 다 끝인데 무슨 사망보험 받으려고 보험 상품을 가입하냐 라고 아마 생각을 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그게 맞는 생각이죠. 그 당연한 생각을 이용하는 것이 바로 이 이순재 보험입니다. 이순재 보험은 사망했을 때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는 보험입니다. 그래서 어, 이 보험의 이 함정, 진짜 보험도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리스크를 다 분석을 합니다. 수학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질병의 발생 확률을 막 다 계산해가지고 보험금을 얼마 책정하고 다 이런 걸 다 계산해서 만든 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손해보는 걸 안 만듭니다, 보험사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보험을 가입하실 때는 이게 무엇에 대한 보험인지 꼭 따지셔야 됩니다.
이게 어떨 때 보험금이 지급되는 거고 어떠한 경우에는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는지를 반드시 살펴보셔야 돼요. 같은 뭐 암보험이어도 꼭 조건들이 있어요. 막 어떠어떠한 거에 의해서 뭐 어떠어떠한 사실이 발견되었을 때 보험금을 지급한다라는 게 깨알 같은 글씨로 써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건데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작게 써놓죠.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보험 가입, 가입하실 때는 하나하나 내가 그 보험 약관 있잖아요. 다 살펴보셔야 돼요. 이게 물론 복잡하고 뭐 굉장히 짜증이 나는 행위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만 여러분이 당하지 않으려면, 보험 상품에 당하지 않으려면은, 보험 상품을 제대로 구입하려면은 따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같은 뭐 대장암이라도 대장암이 뭐 어디에 어떻게 생기면 또 안 되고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조건들이. 그래서 나중에 어, 대장암이면 다 되는 줄 알고 딱 가입했는데 나중에 대장암 걸려가지고 보험금 청구하니까 이건 이래서 안 된다, 저건 저래서 안 된다, 이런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보험 분쟁이. 그래서 여러분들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가입하셔야지 나중에 보험금 타는데 무리가 없으시고 수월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꼭 살펴보십시오. 파생상품이란 무엇인가? 사실 파생상품은 너무 어려워서 다 설명하기도 어렵고 설명해도 쉽게 알아들을 수가 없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 중에서도 가장 쉬운 선물에 대해서만 설명하겠다. 한 농부가 사과 농사를 짓고 있다고 하자. 그런데 사실 농부도 올해의 사과 농사가 잘 될지 아니면 잘 되지 않을지 모른다. 그런데 한 판매업자가 사과 한 개당 백 원을 보장해 주겠다고 제안했다. 만약 실제 농사를 해본 결과 사과값이 백 원이 넘으면 농부가 손해를 보는 것이고 백 원이 안 되면 이 제안을 했던 판매업자가 손해를 보는 것이다. 이는 예측할 수 없는 행운을 기대한다는 점에서 도박이나 투기와 크게 다르지 않다. 네, 파생상품에 대해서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파생상품은 정말 위험한 겁니다. 파생상품 정말 위험한 거고, 파생상품의 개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파생상품의 한 종류인 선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물. 선물이라는 게 뭐 기프트 이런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주고받은 선물 이런 게 아니고요. 선물이라는 게 뭔가 먼저 계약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먼저 물건을 계약한다. 이런 의미에서 선물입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음, 사과가 어, 보통 내가 받으면은, 그러니까 사과가 정상적으로 무리 없이 잘 판매가 되면은 어, 예를 들어서 백이십 원에 팔 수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내가 올해 뭐 큰 태풍 피해 없이 큰 가뭄 없이 어, 사과 농사를 지어서 일 년 동안 잘 지으면은 개당 한 백이십 원 정도를 어, 이익을 취할 수 있다고 해봅시다.
근데 만약에 태풍 피해가 생기면은 난 농사를 망하게 되잖아요. 만약에 가뭄이 들면은 난 농사를 많이 피해를 보게 되잖아요. 그럼 나는 어, 육십 원에 사과를 팔 수 있게 된다고 해봅시다. 여러 가지 태풍 피해나 가뭄 피해로 인해서. 그럼 나는 올해 농사가, 올해 날씨가 어떨지 모르잖아요. 올해 사과 농사가 잘 지어지면은 백이십 원을 벌겠지만, 사과 농사가 잘 안 되어지면은 뭐 육십 원을 벌, 벌겠죠? 근데 이제 어느 한 그 뭐 농협 같은 데서 실제로 그렇습니다. 농협 같은 데서 농협 같은 이런 이제 유통망을 가진 회사가 저한테 온 겁니다. 그래서 아, 올해 농사 사과 내가 올해 뭐, 어, 뭐 백 원에 살게. 뭐 농사 잘 되든 안 되든 내가 백 원씩 쳐줄게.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죠. 그럼 나는 이 유통망을 가진 뭐 농협 같은 회사나 같이 계약을 맺어서 농사가 잘 되든 안 되든 그냥 백 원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선택지가 하나 있는 거고, 아니면 그런 유통업자랑 계약을 맺지 않고 내가 직접 팔아서 농사를 정말, 농사가 정말 잘 됐다 풍년이 들면은 백이십 원에 수익을 얻게 되든지, 아니면은 뭔가 날씨에 의한 피해를 얻어가지고 육십 원에 수익을 얻든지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리스크를 싫어하면은 그냥 백 원 받고 업자와 계약을 맺고 팔 수 있겠죠. 그럼 업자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농사가 정말 잘 됐다라고 치면은 어, 백이십 원에 사, 샀을 사과를 백 원에 사는 거니까 이십 원에 이득이 나는 거고, 농사가 만약에 망할 경우에 여러 가지 뭐 풍, 흉년이 들고 막 날씨도 안 좋고 이래가지고 사과가 잘 제대로 안 됐으면은 육십 원에 살 수 있었던 거를 백 원에 사게 되는 거죠. 이제 이런 날씨를 두고 앞서서 올해 농사를 짓기 전에 앞서서 내가 이 사과를 얼마에 사겠다, 이 계약을 이제 선물 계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물 계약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거다. 사실 근데 이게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을 놓고 이제 일종 계약을 맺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약간 도박과 좀 유사한 면이 있다라는 걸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서는 아, 이런 게 선물 계약이구나, 이런 게 선물 투자구나, 이런 게 파생상품이구나 라는 거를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그 자본주의라는 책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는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어, 이 자본주의는 내일까지 해서 총 다섯 개의 영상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속지 않고, 어, 정말 제대로 돈을 잘 굴려서 경제적 자유를 모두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꿈꾸는 자본가의 성장 읽기는 경제적 자유, 자기개발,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제게 큰 힘이 되고요. 댓글로 응원해 주셔서 정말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